세목을 전부 선택해 주세요. 세목. 오른손의 중지와 엄지를 맞대고 검지를 왼손바닥에 올렸다가 떼면서 튕기는 이 수어는 세금이라고 합니다. 오른손으로 왼손바닥 위를 차례로 짚어주는 이 수어는 종류라고 합니다. 앞서 알려드린 세금과 종류의 수어를 연결하면 세금의 종류라는 의미로 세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부. 양손으로 큰 원을 그리는 이 수어는 전부, 모두라고 합니다. 선택. 여러 개 중에서 하나를 뽑는 듯한 이 수어는 선택, 택하다 라고 하는데요. 신청서를 작성할 때는 해당하는 것을 선택할 때 체크로 표시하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선택이라는 수어 대신에 이렇게 체크로 표현하셔도 됩니다. 세목, 전부, 선택. 그럼 배운 수어를 회화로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지방세 자동이체 신청하려고요. 네, 여기 신청서 작성해 주시고 자동이체 희망하는 세목을 전부 선택해 주세요. 세목을 전부 선택해 주세요. 자동이체 신청되셨습니다. 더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